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석봉 작가입니다. 오랜만에 작업실에 와서 문득 여러분들이 생각나서 영상을 켰습니다. 평준화의 함정, 일의 전문화와 세분화, 시장을 주도하는 제품 선택, 넘쳐나는 상품 속에 그저 그런 제품과 서비스에 열광하지 않는 사람들, 고유한 것, 독특한 것, 끊임없는 반복과 희소성, 조직은 한두 사람의 뛰어난 개인보다 시스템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당연한 이야기죠. 다수의 많은 사람들, 조직 전체를 생각해야 하니까요. 그렇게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을 평균화시키면서 개성이 넘치거나 톡톡 튀는 개인들을 인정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면서 서서히 평균화의 함정에 빠져들어가게 됩니다. 예전에는 남들보다 조금 우월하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그러나 누구하고도 연결될 수 있는 세상에서 남들보다 조금 우월하다는 것으로는 부족합니다. 네이버, 구글, 페이스북에서 사람들은 손쉽게 또 다른 경쟁자를 찾아낼 수 있고 그 사람들과 연결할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을 통해서 개인의 인맥은 상상 이상으로 확대가 되었고, 구글을 통해서 필요한 정보는 언제 어디서든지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제는 누가 되었던 무엇이 되었던 찾고 싶은 것은 가능합니다. 익숙한 일만 하기를 바라는 사람들, 절차를 강조하는 사람들, 받아 적기만 하는 사람들, 주말만 기다리는 사람들, 해고를 두려워하는 사람들은 변화를 싫어합니다. 이들은 모두 자기 자신의 전문 분야를 가지려는 게 아니라 무난한 일들을 선호합니다. 안타까운 것은 이들이 해왔던 일들이 더 싼 값에 더 능력 있는 방식으로 대체가 되고 있고요. 노동력이 훨씬 풍부한 중국이나 베트남에서 생산을 할 수도 있어요. 24시간 투정을 부리지 않는 기계를 몇 대 더 구입할 수도 있고요. 세상은 하나로 연결되고 있지만 한편으로는 점점 좁아지고 있습니다. 일의 영역이 점점 세분화되고 전문화되어 갑니다. 사람들은 모든 분야에서 능통한 사람보다 자신만의 색깔이 뚜렷한 전문가를 찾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전문가가 되어야 합니다. 무한한 제품이 있으면 하나하나 꼼꼼히 따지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은 시장을 주도하는 제품을 선택합니다. 의사, 변호사, 네일숍, 커피숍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고가 되면 누구나 선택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저 그런 제품과 서비스는 넘쳐나는 세상입니다. 사람들은 고유한 것, 독특한 것, 인간적인 것에 열광하지 그저 그런 제품이나 서비스에는 열광하지 않습니다. 희소성이야말로 가치의 비밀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매일매일 일을 하지만 그들이 하는 일을 전문적으로 만들어내지는 못합니다. 이유는 근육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멋진 근육으로 만들어지는데 중도에 포기하기 때문입니다. 고통스럽고 힘들면 포기하고 싶은 게 인간의 마음이죠. 당연히 재미도 없고요. 하지만 고통을 견뎌내야 멋진 근육이 만들어집니다. 이런 날들이 끊임없이 반복돼야 독창성이 생기는 거고, 사람들은 그 사람을 부를 때 전문가라고 부릅니다.
1974년 맥도날드의 창립자 레이 크록의 강연이 열리게 됩니다. 강연이 끝나자 크록은 학생들에게 내가 무슨 사업을 하는지 아냐고 물어봤습니다. 학생들은 당연히 햄버거 사업이라고 말을 했죠. 그러나 크록은 햄버거 사업이 아니고 부동산 사업을 한다고 학생들에게 말을 합니다. 맥도날드, 부동산, 이게 무슨 말일까요? 1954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50대 밀크쉐이크 기계 외판원을 하고 있던 크록은 물건 하나도 팔기 힘든 판국에 어떤 매장에서 밀크쉐이크 기계를 6개나 시켰다고 합니다. 크록은 믿을 수가 없어서 확인 전화를 하죠. 6개도 모자라 기계가 더 필요하다고 말을 합니다. 그렇게 의문이 생겨서 직접 찾아가 봤죠. 맥도날드 형제가 운영하는 맥도날드 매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점이 생기죠. 맥도날드 햄버거를 처음 만들었던 거는 맥도날드 형제인데 설립자가 왜 레이 크록이고 레이 크록은 햄버거 가게가 아닌 부동산 사업을 한다고 말을 했을까요? 오늘은 맥도날드가 왜 부동산 사업인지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당시 미국의 식당들은 롤러스케이트를 신은 여자 아르바이트생들이 차에서 기다리는 손님에게 주문을 받고 조리된 햄버거를 직접 배달해 주었습니다. 햄버거를 받기까지 10분에서 20분 정도 걸리는 효율적이지 못한 방식이 유행이었죠. 그런데 맥도날드 형제는 여자 아르바이트생을 쓰지 않고 손님이 직접 햄버거를 주문하는 형태에서 조리원 한 명은 패티, 다른 한 명은 빵을 굽는 식으로 햄버거 조리를 분업하였고, 햄버거의 가격뿐만 아니라 주문한 햄버거를 받기까지 걸리는 시간을 30초대까지 줄여 상당히 인기를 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밀크쉐이크는 불티나게 팔렸고 레이 크록은 햄버거 가게를 방문한 것이었죠. 매장에 방문한 크록은 그들의 경영 방식이 돈이 될 거란 걸 직감하게 되고 맥도날드 형제에게 자신이 프랜차이즈를 내고 관리를 할 것을 제안하며 어렵게 수락을 받아냈습니다. 그렇게 크록은 돈 많은 부자들을 점주로 끌어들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저 투자로 여겼던 부자들은 제멋대로 하고 메뉴를 추가하고 그런 것들이 경영 방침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아서 사업을 더 확장할 수가 없게 되죠. 그러던 와중 자신의 사무실에 한 외판원이 찾아옵니다. 그 외판원을 본 크록은 자신이 외판원을 할 때 자신만의 직업을 가지고 싶어 했던 기억이 떠올라서 정말 절실한 사람들이 점주로 제격이란 걸 깨닫게 됩니다. 그런 사람들만 모아 점점 점포를 확장하게 되죠.
그것도 잠시 양보다 질을 우선적으로 생각했던 맥도날드 형제 때문에 크록이 오픈해 놓은 점포들이 하나둘씩 문을 닫게 됩니다. 더불어 맥도날드 형제 이름으로 점포를 냈기 때문에 저작권료도 줘야 했습니다. 그렇게 자신이 번 돈의 절반 이상을 맥도날드 형제에게 주며 수익은 늘지 않고 오히려 마이너스가 됩니다. 그렇게 파산 위기에 몰린 크록은 극단적인 생각을 할 때 한 사람이 나타납니다. 이 사람은 훗날 맥도날드의 사장이 되는 해리 손해본입니다. 손해본은 맥도날드 형제 몰래 사업의 체질을 바꿀 수 있는 방법을 제안하죠. 그게 바로 부동산입니다. 당시 프랜차이즈 업체들은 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만 매장을 내주었습니다. 때문에 땅 사는 비용, 그 외 매장을 짓는 비용, 건물 유지비 등 예비 창업자들에게는 큰 부담이었죠. 그래서 크록과 손해본은 그런 방식을 반대로 이용하여 자신들이 땅을 사고 그 후에 맥도날드 매장까지 지은 다음에 다른 프랜차이즈 점들보다 약간의 높은 임대료를 받는 조건으로 점주들을 모집합니다. 그 전략은 땅 사고 건물까지 짓는 예비 창업자들에게 정확히 통하게 됩니다. 그렇게 부동산 사업이 점점 자리를 잡게 되고 첫 프랜차이즈점을 낼 시점에 그동안 맥도날드 형제 때문에 힘들었던 기억을 떠올립니다. 그래서 첫 매장을 맥도날드 1호점이라고 써버린 겁니다. 뒤늦게 이 사실을 안 맥도날드 형제는 반발하지만 이미 그때는 프랜차이즈 사업을 돕는 부동산 회사의 이름으로 전국적으로 무수히 많은 맥도날드 프랜차이즈점들이 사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여파가 달랑 하나뿐인 맥도날드 형제가 운영 중이던 오리지널 맥도날드까지 오게 됩니다. 270만 달러, 한화로 31억, 맥도날드란 이름을 크록 회사에 팔게 됩니다. 그렇게 크록이 설립한 부동산 회사가 맥도날드로 바뀌게 되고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땅을 보유한 기업이 맥도날드라고 합니다.
Oh, here you are, face to face in this trashy bar. Another glass and I am going places. Makes me laugh about the irony of everything. I like the way you're thinking. I don't really care about the music on the dance floor. I don't really mind. All the smoke is in the bathroom. I